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도쿄인 서울의 가수 유미 씨입니다. 저는 오늘도 미시즈의 수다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오늘도 하나의 주제를 정해서 미시즈 모델분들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어떤 분들과 함께 하게 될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럼 미수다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진아 씨.
안녕하세요. 저는 요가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있다가 요즘에는 시니어 모델과 쇼호스트를 조금씩 활동을 하고 있는 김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너무 예뻐요. 저는 가수 김잔디 씨가 온 줄
네.
아, 그쵸.
알았어요.
예, 닮았어요. 예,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그런 얘기를 종종 들어요.
예, 연예인 얼굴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연예인 얼굴이다, 진짜. 예. 아유, 오늘 원래 아시는 분도 계시고, 오늘 처음 뵌 분도 계신데, 네, 오늘도 정말 어떠한 이야기가 펼쳐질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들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야기하시면 돼요. 네.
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극장입니다.
와우, 극장.
또 우리 진아 씨는 또 어떤, 예.
저는 이제 서울의 피카디리라고 하면 인천에는 애관극장이거든요.
아,
그러면
아, 그래요?
네.
영화를 보려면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 근데 거기서 기다리면서 먹을 수 있는 거. 왕발 오징어.
아!
지금은 찾을 수도 없어요. 그 맛이 추억의 맛인데 기다리면서 먹었던, 뜯어 먹었던 왕문어발 기억이 나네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너무 귀엽겠다.
먹고 싶네요.
저 언니가 문어발 먹으면 너무 귀엽겠다.
말씀을 하시니까 내가 기억에 남는데 나는 쥐포를 극장 앞에서 예전에는 파는 데가
맞아.
오.
없었어요.
맞아.
근데 극장 앞에서만 팔아가지고 거기서 처음 먹어본 기억이 나네요.
맞아요. 그게 진짜
아.
진아 씨 얘기를
너무
언니
들으니까 기억이
맛있어요.
왕발 오징어가 문어발 같은 거 얘기하는
나네.
문어발이죠.
이게 큰 거.
지금은
이래 요즘 햄버거 먹고 애들 팝콘 먹지.
팝콘이죠.
아, 우리 나이 나와, 나이 나와.
가만히 있어요. 아, 안 되겠네요.
네. 아, 네.
저는 동시상영 극장에서 예전에 상영기로 이제 이렇게 상영을 해주는데
맞아요.
저 언니 몇 살이야?
<laughs>
저 언니 60년대 사람 아니야? 상영기가 웬 말이야?
상영기 있었어요.
민지
그때는
네, 네.
깔까요?
왜냐면 그 극장이 되게 조그만, 동시상영 되게 조그만 데거든요. 그래서 가서 보면은 상영기를 딱 해주는데 클라이막스 부분에서 꼭 누군가 일어나요.
네.
그러면은
그러면은
아.
자기 그림자가 이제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다 같이 째려보면 그 사람이 놀라서 앉았다, 얼른 앉더라고요. 그래서 그랬던 기억이 많이 가진 않았고 딱 한 번 갔는데 꼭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귀여워 저 언니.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영사기 필름으로 돌렸기 때문에
네, 네, 맞아요.
영사기는 웬 말이지?
예전에는
맞아, 맞아.
우리 60년대 사람 악수하세요.
그런 때가 있었어. <laughs> 그럴 때 있었어.
<laughs> 정말.
영사기.
지금은 프로젝트 빔으로 이렇게 쏘잖아요. 근데 예전에 영사기 필름을 돌렸기 때문에 저렇게 그림자도 나왔고
맞아요.
맞아, 맞아.
가끔 끊어지기도 했어요.
아시는구나. 맞아.
영화가 멈춰요?
저는 들었어요.
멈춰요. 멈추기도
저는
멈춰요.
해요.
제가 본 거 아니고요. 이모한테 들었어요.
<laughs> 이모한테
이모한테 들었어요.
이모한테 들었어. 코리아 극장에서.
네, 그럼요.
아, 코리아.
저는 처음 듣는 얘기네요.
이게 드웨인 존슨 때문에 그러다가 정말 제가 대머리랑 사귀었잖아요.
어우.
내가 유명인 알아요. 제가 정말로 사귄 남자친구가 대머리였어요.
저 알아요,
그러니까 일부러 민 거지. 요즘 많이 밀잖아요.
아.
네.
근데 뭐 대머리가 정력이 세다, 뭐 대머리가 세다 막 이러잖아요. 사실이에요.
아니, 자기가 진짜 대머리 아니고 밀어도?
사실이구나.
밀었어. 근데 자기가 머리숱이 없고 조금 빠졌으니까 민 거겠죠.
그래요?
아, 네.
옛날 구준엽 클론 되게 멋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더 멋있어요. 더 남성미 있고 섹시해, 섹시해, 섹시해.
되게 요즘에 트렌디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렇게 왜 그 머리 모양이 되게 예쁜
아하, 그렇구나.
두상이 이쁜.
남자가, 그치. 두상이 예쁜 남자가 머리를 이렇게 쫙 밀면
맞아.
너무 이쁘죠.
그것도 예쁘더라고요. 예.
아, 확 덮치고 싶어.
그 대머리가 세다는 그 유래가 이렇게 잡아 당겨가지고 머리가 이렇게 잡아 당겨서 없어서 다 뜯긴 거야.
아, 여자가 머리를. 아니, 제 인천 유머 아니야, 인천 유머?
아, 아줌마 유머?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겠다.
혹시 남편이 대머리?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자, 아유, 너무 재밌고. 자, 우리 진아 씨는 그, 뭐, 남자친구와의 뭐,
네.
저는 일찍 결혼해가지고 남자친구가 이제 저희 신랑이었고,
에피소드. 아,
둘이 똑같네요. 역시
그러네요.
맞아요.
이쁜 여자들은 빨리 채가나 봐.
예뻐서, 예뻐서.
그래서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신랑이 서울에서 이제 퇴근해서 인천 오는 게 7시였는데 이제 부모님이 진아는 9시 안에 집에 데려다 줘라.
네.
이러니까 2시간밖에 없잖아요.
그럼 2시간.
그러니까 둘이 밥 먹고 그냥 차 한 잔 마시고 뭐 얘기 잠깐 하고 들어가는 게 다였기 때문에 그거를 지켜야 결혼을 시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네. 아, 아유, 참.
그래서
너무 좋아했나 보다. 언니도 그거 남편 또 결혼하려고.
예, 지금도 너무 가정적이고 좋은 사람이죠.
네, 네. 아유, 부럽네요.
부러워요.
그래서
네.
부럽네요.
결혼 후에 영화를 보러 다니죠.
맞아요. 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다시 가보니까.
아, 근데 지금, <laughs> 아, 저요?
조심하세요. 유미 언니 조심하세요.
<laughs> 네.
내 주변들도 따라붙을 수 있어, 이 언니 또. <laughs>
네. 아, 그러게요. 그러면은 거기는 지금도 극장 이름이 바뀌긴 했지만 지금도,
예. 그런 우리 취향의 분들이 많이 오시고 또
아,
그쵸, 그쵸.
송해 길도 있잖아. 송해 돌아가신 송해 길.
네네네네. 네.
거기는 그런 길로 유명해요.
아, 그렇구나.
제3의 성 그런.
아, 네네.
네. 다음에 거기서 한번 회식 한번 할까요?
제3의 성은 아줌마가 제3의 성 아니에요?
나는 아가씨라 모르겠어.
우리의 거리.
혼자 아줌마야, 혼자 아줌마. 혼자 아줌마.
저 잘 몰라요. 저 엄마한테 들었어요.
<laughs> 아, 예.
아, 너무 웃기다.
그러게요. 저도 얼마 전에 종로를 오랜만에 또 일 때문에 갔었는데, 근데 오랜만에 또 그 종로 그 분위기를 보니까 또 옛날 생각도 나고 또
맞아요.
맞아요.
새롭긴 하더라고요. 네.
맞아.
자, 그 뭐 우리 그 제시,
저는 제일 처음으로 극장을 갔던 게 초등학교 2학년 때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그거를 봤어요.
둥 두두두둥.
네, 손 이렇게 하는 거.
I'll be back.
네, 네, 네.
그 기억이 되게 웅장하고, 아, 이런 곳이 있구나. 그때 처음 저는 극장을 갔어요.
언니 그 빨개 벗고 나왔잖아, 터미네이터로. 몸 좋잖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거밖에 기억 안 나.
그거 그 기억나지, 기억나지.
몇 살이었어요, 그때?
몰라.
그때 미성년 아니었어요?
그래도 그때부터 좋아했나 봐, 벗은 몸을.
그 이후로 이제 극장에 맛을 들여서 이제 보러 다니다.
음.
네, 그러셨구나.
동시상영 극장도 좀 가보기도 하고.
영사기 저 언니.
<laughs> 네, 우리 진아 씨는요?
저도 이제 엄마 아빠가 맞벌이였기 때문에 저를 처음으로 데리고 간 그 터미네이터 초등학교 2학년 때는 혼자 못 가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형부, 큰 언니 이제 형부가 데리고 갔어요.
아, 그래요? 네네.
그땐 둘이 연애할 때였는데 우리가 어리다 보니까 이제 졸졸졸졸
아,
네네.
쫓아가서 같이 봤는데 둘이선 또 손잡고 뭐하고 하더라고요.
아.
할 건 다 했네요.
아, 역시 극장은 데이트의
역시. 언니,
맞아요,
명소였네요.
극장 하니까 꼭 극장 말고 자동차 극장도 있잖아요.
맞아요.
아, 맞다.
아, 맞다.
나 자동차 극장에 또
아, 맞다, 맞다.
일산에도 있어요.
에피소드 하나 있잖아.
얘기해 주세요.
파주, 파주.
<laughs>
파주, 일산, 포천, 의정부 많아.
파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내가 친구랑 둘이 갔는데 밤인데 난 꼭 밤에 가.
맞아요.
나는 야행성이라.
아,
차가 김이 막혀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차가 막 움직이는 거야.
어머머.
자동차 극장이잖아. 내 친구랑 나랑 영화 보다 말고 야 저기 가보자. 가까이 붙어보자.
아, 차가 흔들렸어요?
흔들렸다니까 언니. 자동차 극장에서 차가 흔들리면 뭘까요?
아니,
뭘까요?
뭘까요?
뭘까?
근데 영화 안 보고 왜 차 흔들리는 거 봤어요?
뭘까?
그러니까 여자 둘이서 부러워가지고. 그래서 이제 자동차 극장도 요즘은 트렌드인 것 같아. 많이 자동차 극장 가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코로나 이후에 많이,
재밌네요.
이야.
응.
많이 가.
자, 다음은 뭐 진아 씨. 네.
아, 저는 이제 추억이 있다면 서울은 피카디리잖아요.
네.
근데 인천에는 애관극장.
네. 아.
아.
네, 120년 된 극장이다 보니까 거기에서 줄 서 있는 사람이 그냥 엄청나게 줄을 서
<laughs> 정말 오래됐네요.
언니 거기가 우리나라 최초의 극장 맞죠?
있어요. 네, 그렇죠.
이야, 거기 들어만 봤어.
어, 지금도 있을걸요?
지금도 있어요? 어.
대단하다.
아마도 아직도 있을 거예요.
아.
근데 그때는 이제 줄이 어마어마하게 서져 있고 사람들이 이제 영화 보려고 갔던, 그다음에 인천 하면은 동인천길이라고 지하상가가 엄청 길어요. 거기에 사람들이 채워가는 그런 길.
아, 네.
그쪽에는 사람들이 뭐 서울에서도 오시고 뭐 지방에서도 오시고 했던.
저 언니 강남 여자처럼 생겼는데 인천 여잔가 봐.
네, 저는 인천이 고향이고, 예.
<laughs>
되게 인천하고 또 어울린다.
그러시구나.
바닷가 여자. 이 언니 안 세 보이는데
맞아요.
네네네.
셀 것 같아. 언니 세지?
아, 센 거는 이제 한번 나중에 <laughs> 한번 열어봅시다.
<laughs> <laughs> 나중에. 네, 그래요.
저기 그렇구나.
자, 아유, 저는 진짜 극장 간 지도 정말 오래됐거든요.
그렇구나.
언니요? 좀 다니세요.
맞아요.
난 유미 언니 보면 좀 다니게. 자동차 극장도 데리고 가야겠다.
요즘은
그럴까요?
<laughs>
대머리 해가지고 대머리 언니 나 둘, 대머리 둘.
이거? 이거?
네. 아유. 네, 네. 오늘 극장을 주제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여러분들의 소중한 추억을 함께 재밌게 얘기해 주셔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지금부터 미수다의 공식 게임인 크레이지 스네이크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 뱀.
네, 걸리면 노래해야 되는 거 다 아시죠?
네.
<laughs> 네.
무서워, 무서워.
자, 다음은 진아 씨.
소리가 너무 리얼해요.
무서워.
아우, 진아 언니 노래 한 곡. 웬일이야. 너무 무섭지? 아유, 요염하다, 요염하다. One, two, one, two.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신다니
아싸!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춤도 잘 춘다.
훨훨 날아갑니다.
섹시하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One, two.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아싸, 아싸, 아싸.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상관없어요.
잘한다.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나의 오라버니. 아싸. 좋다, 좋다. 귀여워.
오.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웃어, 웃어.
커다란 가슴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하면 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나의 오라버니.
나의 오라버니.
와, 댄싱 퀸.
반전미, 반전미.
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미시즈의 수다 다음 편은 바로 쇼핑입니다. 우!
와우, 쇼핑.
예, 쇼핑. 네, 우리 여자들 쇼핑 다 좋아하잖아요. 네, 쇼핑이라는 주제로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것 같은데요. 다음 편은 쇼핑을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까지 모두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